우리는 어떤 한계를 넘어 그 정도가 지나칠 때 너무하다라는 표현을 합니다. 이 너무함이 때로는 진하게 다가오는 사랑으로 느껴지신 적이 있으신가요? 아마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법한 너무한 그 사랑 이야기를 나누려고 합니다. 시골의 한 버스가 마을 사람들을 태우고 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비탈길을 내려가던 중 갑자기 파열음이 들렸습니다. 브레이크가 고장난 것이지요. 버스 안은 순식간에 아수라장이 되었습니다. 그때 누군가 외칩니다. 저기 아이가 있어요. 버스가 질주하는 내리막길 끝자락에 한 어린아이가 놀고 있는 게 보였습니다. 순간 이대로 가게 되면 저 어린아이를 치게 되고 핸들을 돌려 아이를 구하자니 버스에 타고 있던 사람들의 생명이 위험한 아주 급박한 상황이었습니다. 사람들은 살려달라고 크게 소리칩니다. 버스 기사는 선택을 해야만 했지요. 그리고 비장한 각오로 아이를 향해 돌진하고 말았습니다. 그러고는 버스는 가까스로 멈추었습니다. 사람들은 목숨을 건졌지만 버스에 치인 아이는 피투성이인 채로 길 위에 나둥그러졌습니다. 그러자 사람들은 기사를 향해 살인자라고 외쳐대기 시작했습니다. 그때 버스 기사는 조용히 아이에게 다가가 끌어안고는 흐느끼기 시작합니다. 누군가 외쳤습니다. 그 아이는 버스 기사의 아들이라고요. 자기 자녀를 희생시킨 이 사랑은 너무함을 넘어선 십자가의 사랑입니다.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살리시기 위해 자신의 아들을 대신 희생시킨 하나님의 사랑이지요. 우리가 이해할 수도 없고 가늠할 수조차 없는 그 너무한 사랑이 우리에게 지금도 이 순간 전해지고 있습니다. 고난주간이 시작되었습니다. 수치와 모욕의 온갖 고난 끝에 다다른 골고다 언덕, 피로 물든 십자가.
그 위에 찢기신 예수님의 몸, 가혹하고 무자비한 저들을 바라보시는 슬픔과 애처로움. 청명했던 하늘은 어둠으로 덮이고 독생자 아들의 절규를 아픈 가슴으로 들으시며 대속의 죽음 기꺼이 받으시는 고난 주간입니다. 가지 않을 수 없는 고난의 그 길 때문에 눈시울 젖을 때 많으면서도 주님이 먼저 가신 십자가의 길 위에 나의 힘겨운 발걸음을 옮기며 고난은 생명이라 외칠 한 주간이 시작되었습니다. 그 생명이 나를 살릴 것이기에 상하고 부서진 연약한 영혼을 안아주시는 십자가의 아픔으로 쓰여진 주의 사랑 되고 싶다고 고백하는 한 주일을 우리는 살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십자가의 그 사랑 부인할 수 없으면서도 우리는 너무도 자주 그 사랑 외면하며 살아가곤 합니다. 아직도 어두운 무덤가에서 예수를 찾는 일을 또 반복하는 여전히 부족한 우리지만 또 품어주시고 오늘도 새 삶을 주시는 변함없으신 주님의 사랑을 또 한 번 소망하며 나아갑니다. 너무한 사랑, 그 십자가를 바라보며. 아침의 쉼표 황미경 사모였습니다.